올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출애굽기 특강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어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부제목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가운데 주의 성령이 임하시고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며 자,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로 가고 있냐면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전에는 누가 이끌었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근데 지금은 이제 누가 이끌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이, 말씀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산 광야에 떠나 그 노정대로 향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근데 백성은 변화가 없습니다. 좀 더 성숙해져야 되는데 처음에는 하나님이 일일이 다 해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애굽 이집트에서 나올 때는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고 어, 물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이끌어주시고 거기다가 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식사도 제공해주시고 다 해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조금씩 조금씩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성숙해지고 있는 어, 좀 더 챙겨주는 부분이 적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생각해 주십시오. 애기들이 태어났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다 챙겨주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가 크면서 점점 챙겨주는 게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 줄어드는 거고 다른 방향으로 챙겨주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공동체로서 성숙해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을 때 많은 걸 챙겨주셨다면 지금은 이제 하나님이 스스로 걸어다니길 원하시는 신앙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성숙된 신앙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봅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제 십칠 장에 가니까 뭘로 이끌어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님이 이 말씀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우리한테. 근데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변화가 없는 게 있습니다. 뭡니까? 원망하고 있습니다. 물이 없다. 어? 또 뭐라고 했어요? 애굽 시대가 좋았다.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예 생활이 좋았다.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때는 채찍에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칼에 찔려 죽을 수도 있고 진짜 인간답게 살지 못했던 시대였는데 그 시대가 더 좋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원망의 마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끔씩 하나님을 원망하고 멀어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우리의 약한 모습입니다. 뭘 붙잡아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자, 베드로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산에서 자, 엘리야와 자, 엘리야와 누가 나타나서 모세가 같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막 어, 여기다 집을 짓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얘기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분은 뭐였습니까? 원하시는 부분은 뭐였습니까? 자, 마치 구름에 와서 그들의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 그의 말씀을 들으라. 말을 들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이끌어가는 겁니다. 집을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대로 끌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삶, 즉 뭐와 무슨 삶인가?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삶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런 사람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봅시다. 근데 뭐라 했냐면 백성이, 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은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데 이들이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라고 모세가 하나님을 대변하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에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모세, 아론, 장로들 이런 식으로 조직이 만드는데 장로들을 데려와서 증거를 삼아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호렙산에 있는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의 저자는 참 신기합니다. 그 다음에 물이 터져나와서 막 난리가 나고 백성들이 감탄하고 이런 걸 설명하지 않습니다. 뭘 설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셨는지, 어떻게 해결하셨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믿음, 하나님께 부르짖는 믿음, 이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 모세와 같은 모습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어떡합니까? 실천하는 삶, 지팡이로 뭐 하는 겁니까? 치는 겁니다. 그냥 물이, 물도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합니까? 행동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좀 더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노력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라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거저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걸어라, 걷고 있어라, 이제 하나님의 손을 놓고 걷고 거, 스스로 걸어봐라. 그게 바로 진정한 신앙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중심 뭐갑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그리고 뭐 하는 겁니까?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 지팡이를 들고 가서 물이 나올지 안 나올지 하나님이 치라고 하니까 그냥 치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뭐가 나옵니까? 물이 나옵니다. 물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백성들에게 액션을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행동하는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지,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좀 더 기억해야 될 것. 사도 바울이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난 너희가 알지 못하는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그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먹지 않았느냐? 이는 그들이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사도 바울은 이 반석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반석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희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쳤습니다. 치는 겁니다. 지팡이를 치는 건 뭡니까? 바로 희생양이라는 겁니다. 십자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석 위에서 어떡합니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 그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우리가 목마른 영혼을 예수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생수의 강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통한 구원입니다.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신앙 공동체로서 부족함이 많고 자꾸 하나님을 원망하고 흔들리고 무너지지만 항상 하나님을 붙드는 그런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말씀입니다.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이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이 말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반석의 물을 우리가 마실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성도들이 변화되며 하나님을 만나며 예수님을 느끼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주님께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영혼이 병들어 있습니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식탁 위에 식사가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아픈 몸이 있을 육체의 몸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악의 구렁텅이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창고 어울림교회였습니다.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 교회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